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여름 구절초라고도 불리는 샤스타데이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언뜻 보면 구절초를 닮아 여름 구절초라고도 불리우는데요. 마거리트와도 비슷합니다. 국화과 데이지 속의 여러 해살이 풀이고요. 프랑스의 들국화와 동양의 섬국화를 교배하여 만든 개량종입니다. 샤스타는 인디언 언어로 흰색을 뜻한다고 하고요. 캘리포니아 북쪽에 있는 만년설인 샤스타 산에서 이름을 따왔다고 합니다. 꽃말은 만사를 인내하다, 순진, 순수고요. 꽃은 사월에서 유월경에 줄기 끝에 한 송이씩 흰색의 꽃이 피며 중앙은 노란색입니다. 어, 지금 한창 데이지 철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 키는 사십에서 팔십 센티미터 정도로 자라고요. 잎은 좁고 가장자리에는 톱니가 있습니다. 전국의 노지월동 잘 되고요. 삼, 사 년에 한 번씩 뿌리 나누기를 해주어야 계속 풍성한 꽃을 볼 수 있습니다. 꽃꽂이나 부케 소재로 인기가 있고요. 추위와 건조에 강하고 볕이 잘 들고 배수가 잘 되는 곳이면 토양을 가리지 않고 잘 자랍니다. 번식은 종자나 포기 나누기로 하고요. 번식이 잘 되기 때문에 넓은 장소에서는 키워볼 만한 꽃입니다. 길가에 심어도 좋고요. 저희 집 정원 한쪽에서 자라는 아이들을 포기 나누기도 할 겸 해서 삼월 십칠일 화단 만들기 영상에서 보여드린 화단 옆쪽으로 조팝나무를 심고 그 아래로 샤스타데이지를 옮겨 심었습니다. 늦게 꽃이 피는 종류는 봄에 포기 나누기를 하고 일찍 꽃이 피는 종류는 가을에 포기 나누기를 하면 좋은데요. 저는 삼월 십팔일을 옮겨 심었는데도 적응을 잘해서 이쁜 꽃을 많이 피웠습니다. 늘씬하게 쭉 뻗은 활짝 핀 하얀 샤스타데이지가 바람에 흔들리는 모습은 청초한 순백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도 모르게 방긋 웃음 짓게 되네요. 비바람이 불거나 꽃이 질 때쯤 키가 커서 가지가 쓰러진다는 단점이 있지만 겨울이 되면 줄기는 말라 죽고 뿌리만 살아있다가 이듬해 봄에 새로 싹이 돋는 숙근성 다년초이기 때문에 가지를 잘라주면 다음해에도 이쁜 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쁜 꽃을 감상하고 즐기시려면 어느 정도는 부지런해야 하고요. 요즘은 키가 작은 마가렛 데이지나 잉글리시 데이지 등 다양한 데이지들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샤스타데이지는 한번 심어두면 매년 풍성한 꽃을 볼 수 있는 순수한 매력을 지닌 꽃인데요. 그래서 요즘에는 공원 산책로 등에도 많이 심고 있습니다.